여기를 고정을 하고 여기를 밀어내라고 연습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힙의 어떤 이제 하지의 extensor들을 이용할 수 있게. 네, 안녕하세요. 치료해드립니다. 저번 시간에 누워있는 상태에서 돌아 눕는 거, 그리고 일어서는 거, 이렇게 좀 단계적으로 밟아 나가면서 어떻게 치료를 접근해 나가면 되는지 알려드렸어요. 돌아 눕는 거를 제가 한 가지 예시를 들어드렸어요. 오늘은 그 방법 말고 만약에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던 방법이 안 된다 했을 때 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의 rolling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스스로 시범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돌아 누울 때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 누우라 그랬죠. 이렇게 했을 때 약간 이제 트렁크의 flexor들을 많이 이용해요. 하지랑 트렁크의 이제 flexor를 이용해서 돌아 눕는 방법인데, 끝까지 와서 내미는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골반 쪽도 내미는 연습을 해서 같이 돌아 누우라 그랬죠. 그러니까 모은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flexor를 이용한 돌아 눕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급적이면 이 방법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다음 동작, 다음 동작 넘어갈 때도 이제 앞에 트렁크 앞쪽으로 모아서 어떤 이제 체중 이동을 하면서 자세 변환을 하는 게 그 단계적으로도 볼 때 좀 좋은 이제 효과를 낼 수 있는데, 만약에 진짜 돌아 눕는 게 안 된다, 이게 진짜 안 된다 할 경우에는, 자, 두 번째 이런 방법이 있어요. 이제 만약에 왼쪽이 이제 환측에 환측 당긴 다음에 여기를 바닥을 밀어서 쭉 밀어서 도는 거죠. 이렇게. 이게 안 될 경우에 약간 대안으로 생각하시고 하면 되거든요. 자, 요거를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려 볼게요. 자, 이 동작을 할 때는 이제 여기를 이제 내미는 이제 flexor를 쓰지 말고 이제 extensor를 쓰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기를 좀 구부릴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고, 이 바닥을 밀어낼 수 있는 힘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연습을 주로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인데 환자분의 특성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연습을 하시면 돼요. 일단 돌아 누워보세요. 일단. 예. 이 상태에서 다리를 이제 뻗어도 되고 구부려도 되고 편하게 하시면 돼요. 고정을 잘 하시고 이렇게 여기 뒤꿈치를 무언가 막아요. 제 몸으로 막아도 되고, 이거는 자세를 이제 치료사분께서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 이 골반 앞으로 내밀라 그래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요거는 골반을 앞으로 내미는 힘을 주면서 반대로 이 하지를 뒤로 미는 힘을 같이 주게 되겠죠. 그래서 약간 처음에 너무 힘이 없는 분들, 바닥을 바로 밀어내기 힘들다 그러면 이렇게 약간 side lying에서 중력을 좀 배제를 했죠. 이 상태에서 여기를 고정을 하고 여기를 밀어내라고 연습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힙의 어떤 이제 하지의 extensor들을 이용할 수 있게 연습을 좀 하시면 좋고, 응용을 잘 하시면 되는데 제가 좀 바로 할 수 있는 거를 몇 가지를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꼭 이대로 하지 말고 응용을 잘 하세요. 그리고 되는 것만, 적용되는 것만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하셔도 돼요. 누워있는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누르라고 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보이나요? 좀 들어가 보세요. 안쪽으로. 저 같은 경우는 요 뒤꿈치 밑에 뭔가를 수건을 대든지 제 손을 대고 그냥 누르라 그래요. 이렇게. 그러면 뒤꿈치를 뒤쪽으로 밀어내는 힘이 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브릿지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브릿지 진짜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좀 하셔도 되고, 여기 다리를 아예 밖으로 내민 상태에서 누르라고 하셔도 돼요. 자, 각도가 잘 안 나와서 다시 봤어요. 끝으로 와보세요. 여기. 끝으로. 환자 이동은 직접 시켜주셔야겠죠. 여기서 밑으로 누르시라고 이렇게 밑으로. 그러면 하늘로 들던지 어떤 이제 저항을 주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겠죠. 힘이 약할 때는 요렇게 누르는 연습을, 그러니까 이건 구부리시고 여기는 누르는 연습을 좀 하시면 좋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제가 일단은 뭐 순서대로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생각나는 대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기다가 수건을 놓고 폼 롤을 놓던지 해가지고 이 누르라고 여기를 누르라고 하시면 또 약간 누르는 좀 힘이 좀 생겨요. 그래서 좀 적용이 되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밀라고 연습을 좀 많이 해요. 이렇게. 근데 무릎이 탁 벌어지거나 그렇게 안 되게 잘 잡아주시고 충분히 연습을 한 다음에 당기는 연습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환측 당기는 연습도 이렇게 충분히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무릎을 구부릴 수 있어야겠죠. 어느 정도는. 그렇게 하시고 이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어느 정도 주면서, 자, 여기 환측이잖아요. 환측을 써서 돌아 눕는 거잖아요. 자, 돌아 누워 보세요. 잠깐만. 자, 여기만 밀어서 여기를 넘겨내는 거, 넘기는 거예요. 여기를 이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힘으로 이 몸통을, 그러니까 골반까지 넘기는 거죠. 그리고 상체는 좀 따라가는 식으로. 이렇게 해서 extensor를 이용해서 rolling 방법을 연습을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급적이면 이건 대안으로 활용하시고 전에 알려드렸던 이제 flexor를 이용해서 앞쪽으로 이제 모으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방법을 쓰시기를 일단 권장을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돌아눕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